어, 여기가 어디냐고요? 바로 경상북도 고령군입니다. 여기 지붕 위에 백 케이더블유 태양광 발전소가 딱 설치됐습니다. 요즘 태양광 설치비 걱정 많으시죠? 근데요, 이 현장 인허가 포함해서 팔천삼백만 원이면 끝났습니다. 전국 최저가 수준이에요. 진짜예요. 구조물은 뭘 썼냐고요? 녹슬지 않는 파스 엠에이씨 고내식 자재 사용했죠. 이십 년, 아니 그 이상도 든든하게 버틸 수 있습니다. 모듈은 해외 수입 무등급, 인버터는 믿을 수 있는 현대 육십 케이더블유 두 대. 브랜드, 성능, 걱정 마세요. 검증된 구성입니다. 전기공사요? 당연히 포함입니다. 접속반, 배전반까지 꼼꼼히 시공했어요. 공사기간은 딱 이 주면 끝. 빠르고 깔끔하게요. 수익이요? 요즘 기준으로 계산하면요, 연간 이천팔백구십만 원 예상됩니다. 꽤 괜찮죠? 건물 위 공간 그냥 비워두기 아깝잖아요. 이렇게 수익형 자산으로 바꾸면 매달 안정적인 수익이 들어옵니다. 노후 준비로도 최고죠. 지금 고령군 고객님을 위한 특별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에요. 궁금하신 분은 아래로 문자 주세요. 공일공 육육사오 이구칠팔 에스알에너지입니다.